미분 관련 문제입니다. 문제는 정사각형이 있는데 이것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세타만큼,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세타만큼 회전시켰을 때 그림과 같이 겹치는 부분의 넓이를 F세타라고 하고 F' 4분의 파이를 계산하라고 하였습니다. 그래서 4분의 파이만큼 회전을 시키면 그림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냐면 이런 식으로 두 부분의 겹치는 부분이 서로 대칭인 이러한 그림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전체 AB의 길이가 1이므로 요 중간은 2분의 1이 되고, 그래서 요 길이는 뭐가 되느냐, 코사인 세타분의 2분의 1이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A-M하고 B-M이 서로 같으므로 A-M이 뭐가 되느냐면 1-2 코사인 세타분의 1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AMB의 각이 파이 마이너스 2세타가 되어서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A-MN의 각은 2분의 파이 빼기 세타가 됩니다. 그래서 구하려고 하는 요 삼각형의 변을 가지고 오면 변이 요런 놈이고 여기가 직각, 그 다음에 요 거리가 1-2 코사인 세타분의 1이고 요 각이 2분의 파이 빼기 세타가 됩니다. 그래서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느냐면 이 길이 곱하기 탄젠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, 즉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. 그래서 구하려고 하는 f 세타는 뭐가 되느냐, 1-2 코사인 세타분의 1의 제곱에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식을 정리를 하면 분모가 4 코사인 세타의 제곱인데 위아래 날리면 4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고 분자가 2 코사인 세타 빼기 1의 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분모를 다시 정리를 하면 2 사인 2세타분의 2 코사인 세타 빼기 1의 제곱입니다. 그래서 미분해서 4분의 파이를 집어넣어야 되므로 미분을 하면 2의 사인 2분의 세타의 제곱이고 얘를 미분하면 2, 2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2 사인 세타의 사인 2 세타, 그 다음에 빼기 2 코사인 세타 빼기 1의 제곱의 분모의 미분 2 코사인 2 세타가 됩니다. 그래서 f prime 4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분모는 2가 되고 여기는 2 곱하기 루트 2 빼기 1에 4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고 뒤에는 요게 그 세타가 4분의 파이면 0이므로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날리면 마이너스 2 더하기 루트 2가 되어 식을 보시면 a가 마이너스 2고 b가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구하는 정답은 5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